이곳은 대구 수성구 청수로에 있는 대구광역시 노인종합복지관입니다. 대구광역시 노인종합복지관에서는 어르신들의 활기차고 건강한 행복을 위해 전문적인 교육 및 프로그램을 제공하고 있습니다. 취미여가 지원사업, 평생교육 지원사업, 상담사업, 위기 및 독거노인 지원사업, 건강증진 지원사업, 경로당 활성화사업, 가족통합지원사업, 사회참여 지원사업, 노인일자리 및 사회활동 지원사업, 외부 지원사업 등 다양한 프로그램이 진행되고 있습니다. 복지관 이용을 위해서는 만 60세 이상 대구에 거주하시고 복지관 회원가입만 하시면 가능합니다. 복지관 회원가입을 위해서는 약간의 절차가 필요한데요. 복지관 회원가입 절차에 대해서 자세히 알아볼까요? 먼저 본관 1층에 있는 사무실을 방문합니다.
예, 회원 가입하러 왔어요.
아, 신분증 챙겨 오셨어요?
예, 예, 신분증 갖고 왔어요.
네. 신분증 보시겠어요?
예, 예.
회원가입을 위해 담당 직원에게 신분증을 제시합니다.
회원 가입하시려면은
담당 직원과 가입 방법과 구비서류에 대해 상담을 합니다. 상담이 끝나면 구비서류인 회원가입 신청서, 초기 이용 상담 서비스 이용 동의서, 개인정보 수집 이용에 관한 동의서를 작성합니다.
네, 잘 작성해 주셨고 이제 저쪽에서 사진 찍고 그리고 회원증 발급해 드릴게요.
예.
네, 촬영 도와드릴게요. 카메라 중간 봐주세요.
예. 예.
네. 하나, 둘, 셋.
서류 작성이 끝나면 회원증 발급을 위한 사진 촬영을 합니다. 회원 입력이 완료되면 바로 회원증이 발급됩니다.
벌써 나와요? 우와.
오늘 회원 발급이셔서 무료시고요.
회원증 첫 발급은 무료이나 분실 시 재발급하게 되면 2,000원의 추가 비용이 든답니다.
분실하시는 경우 재발급하실 추가 비용 2,000원 있고요.
12,000원이요? 예.
초고령 사회에 대비하여 지역 특성에 맞는 전문 프로그램 개발을 통해 노인복지 선진화를 주도하고 있는 대구광역시 노인종합복지관. 제2의 인생을 준비하는 여러분에겐 친절한 나침반이 될 것입니다.
오늘 약 올리겠다.